55-2번. 55-2 볼게. 자, 55-1부터 먼저 하고 이제 이거를 공부했어야 되는데 못한 사람은 꼭 앞에 것도 보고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해. 자, do하고 make 배우는 거야. 우리 기본적으로 동사는 do 하면 하다고 make는 만들다지. 그지? 그럴 때 쓰면 돼. 그래서 하다 하면은 do를 쓰고 만들다 하면은 make를 쓰면 되는데 그것들은 이제 기본적인 것들은 그렇게 하면 되는데 조금 헷갈리는 경우들도 있긴 있어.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보자. 이런 거. Make clothes 이렇게 해야겠지. Do clothes 하면 옷을 하다니까 말이 안 되잖아. Make clothes 하면 뭐야? 옷을 만들다.
만들다.
Make dresses, jackets. 이것도 만들다지. Make toys. 만들다지? 그러면 이제 make를 쓰면 돼요. 멍 때리고 있다 한 놈이. 그 다음에 did a lot 하면 어제 많이 했다. 과거야. Cleaned 청소했다. Wrote 썼다. 케이크를 만들었다. 이럴 때는 또 make의 과거 made 쓰는 거야. 그래서 하다냐 만들었다냐 그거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는 거야. 자, 좀 전에 것들 읽고 뜻 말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는 정리를 좀 해놨어. 자, do를 쓰는 거하고 make를 쓰는 거하고 정리를 해놨는데, 자, 보통 이런 것들은 do를 써. 자, 조 2번. 자, 외워서 뜻하고 같이 말해보세요. 자, do를 쓰는 거. Do homework, 숙제하다. Do housework, 집안일 하다. 아, 그 다음에 밑줄 치는 거는 오늘 하고 가는 거지. Homework 숙제고. Do 누구 a favor 하면 누구에게 도움을 주다. 누구에게 도움을 주다. 이 말이야. Favor는 도움이란 뜻이야. Do an exercise. 운동하다도 do를 써. Do your best. 최선을 다하다. 이것도 그렇고. 자, 오른쪽에 보면 예문이 있지? Did the children do their homework? 숙제했니? 이런 거. I hate doing housework. 집안일하는 거 싫어. Especially 특히 cleaning 청소는 이 말이야. Could you do me a favor? 나한테 부탁 좀 들어줄래? 이 말이야. 나에게 도움 좀 줄래? 내 부탁 좀 들어줄래? 이 말이야. I have to do four exercises. 뭐래?
뭐예요?
I have to do four exercises for homework tonight.
운동을 집에서 한다. 아니, 네 번의 운동을
네 번의 운동을 해야 돼.
해야 돼.
숙제로. 이런 말이지.
아.
그 다음에 이제 뭐 연습 문제 풀기 하다 이런 뜻도 있어. 이게 do exercise가 연습 문제 풀다. Did my best. 난 최선을 다했지만 I didn't win the race. 경주에 이기지 못했다. 이런 거. 자, 저거 외워서 다 뜻하고 같이 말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또 do 쓰는 게 이거 말고도 이런 게 있어. Do the laundry. 세탁하다. Do the dishes.
이게 접시니까 뭐 하는 거겠어? 설거지하다. Do the grocery shopping. 슈퍼 같은데, 채소품 가게 같은데 그 쇼핑 가는 거 있지? 자, 그런 거야. 마트에 뭐 쇼핑 가다 이런 거지. 자, 밑에 보면 예문들 나오는데 이거 다 did
과거요.
과거형이야. I did the laundry. 세탁을 했지만 I didn't do the grocery shopping. 이거는 안 했다 이 말이야. Cooked. 요리는 했지만 요리를 했다 그래서 you should do the dishes.
맛있었다.
아니 뭐야?
아니, 아니. 설거지를 했다.
설거지를 이거는 한다고 이거는 should는 무슨 뜻이더라?
했다. 아, 했다.
계속 멍 때리고 있어. 처음부터 끝까지. Should는 무슨 뜻이더라? 해야 한다잖아. 그럼 뭐야?
아, 요리를 했지만 설거지를 해야 된다.
설거지를 해야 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자, 요거 읽고 뜻. 자, 그 다음에 이제 make 들어간 거 봐볼게. 자, 위에 거는 do 들어가는 거야. 잘 기억해. 좀 이따 문제 풀 적에 헷갈린다고. 자, make는 기본적으로 만들다 이런 뜻인데, 자, 일단은 여기 있는 건데 make a mistake는 뭘까?
네?
Make a mistake. 이게 실수거든. 그럼 뭐야?
실수를 했다.
실수를 하다지. 어, 잘못하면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 Make a mistake는.
만들기를 실수했다.
아, 뭘 해. Make a mistake 하는 거 뭐야? 실수를 만들다 이럴 수 있잖아. 그런데 뜻은 뭐다? 실수하다야. 그 차라리 실수하다를 처음 봤으면 우리 영어로 만들면 어떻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네.
실수하다니까 하다니까 실수하다를 영어로 뭐 하라면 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Do a mistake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런데 그렇게 쓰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실수하다 할 때는 꼭 make를 써야 돼. do가 아니라. 자, 멍 때리지 말고 appointment. Make an appointment. 약속하다야. 약속하다니까 꼭 하다니까 뭘 쓸 것 같아? Do an appointment 할 것 같은데 make an appointment야. Make a phone call 전화하다. Make a list 목록 만들다. Make a noise 시끄러운 소리를 내다. Make a bed 침대 만드는 거니까 뭐다? 잠잘 준비를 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다 make야. 자, 여기 보면 표현들이 나오지. I made a mistake. 실수했다. I need to make an appointment. 약속할 필요가 있어. I have to make a phone call. 전화해야 돼. 이거 해야 한다지? Did you make a shopping list? 쇼핑 리스트 만들었니? Make any noise. Don't make any noise. 소리 내지 마. 이런 거. Forget은 까먹다지? Make my bed. 잠자리 만드는 거 까먹는다 가끔씩. 자, 이쪽에 있는 거 외워서 말해보고, 요거 외워서 말해보고.
그 다음에 뭐 이런 표현도 있어. When was this movie made? 이 영화 언제 만들어졌니? 뭐 When was this picture taken? 언제 이 사진 찍었니? 이런 표현들도 있어. 자, 그러면 그것들 바탕으로 이제 문제를 볼 건데, 이거 55-1 수업할 때 있었던 사람 누구야? 그럼 우리 문제 어디까지 풀었어?
이거 59-1하고 3 이거 배운 거만 했어요.
아, 배운 것만 했구나. 자, 그러면은 이제 2번을 한번 볼게. 이것들 중에 쓰라고 그러는데 When did you last weekend? 지난주에 뭐 했니잖아. 그럼 하다라는 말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뭐 들어가겠어? 하다니까.
Make,
When did you do가 되겠지. What did you do? 이렇게 되지. 과거야. 자, 그 다음에 이런 거는 paper is 이랬는데 종이는 나무로 만들어진다. 뭐 된다. 이렇게 뭐 하게 된다 이럴 때는 여기에다가 과거분사를 써야 돼.
made,
그렇지. 그래서 make의 과거는 made지. 그래서 paper is made from wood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요거 What do you? I'm a doctor. 나는 의사야. 넌 뭐 하니지? 직업으로 뭐 하니? 이런 말을 물을 때 어떻게 했어? What do you do? 하니 이렇게 되겠지. I asked you to clean the bathroom. 화장실 청소하라고 요청했잖아. 말했잖아. 너 했니니까. Did you do it?
do,
이렇게 되겠지. 자, 9번 보니까 I'm coffee인데, 커피 만들고 있다니까 뭐겠어?
I make,
Make인데 하고 있어 이럴 때는 비동사랑 ing를 써야 돼. 하고 있으니까 뭐야? I'm making some coffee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뭐 하고 있어는 비동사랑 ing고 이렇게 뭐뭐 하게 된다 하면은 비동사랑 과거분사 쓰는 거야. 11번도 볼까? What are 내일 tomorrow afternoon 일할 거에서 너 내일 뭐 할 거니니까 do를 쓰겠지. 근데 내일 뭐 할 거니 하고 있다나 할 거다 이럴 때는 비동사랑 ing를 쓰면 돼. 할 거다 하고 있다 할 때는. 그럼 뭐라고 쓸까? What are you doing? 이렇게 쓰는 거야. What are you doing? 자, 8번 해준 거 짝수번 읽고 뜻, 9번 홀수번 읽고 뜻. 자, 그림들이 이렇게 쭉 나오네.
자, 이 그림들 보고서 만들어 볼까?
케이크.
1번 보니까 뭐 하고 있다?
케이크를 만들고
케이크를 만들고 있다니까 he's 하고 있다니까 이렇게 he is making a cake 이러지. 자, 또 하고 있는 거 찾아보자.
7번.
설거지.
설거지 하고 있어. 어디쯤이야?
7번, 7번.
7번.
7번. 설거지 하고 있다. 어떻게 할까? She is
Is washing. 아니, 그거
washing the dishes 이래야 되는데 설거지하다 오늘 뭐 배웠어?
뭐지? 약간
자, 빨리 찾아봐. 설거지하다.
뭐지?
do인지 make인지, 오늘은 do인지 make인지 그 판단을 잘 하는 거야. 자, 설거지하다 뭐였어? make였어.
이거. 아, do요, do요.
do지. 이거 어떻게 읽었어? 설거지하다?
I go, so you should do the dish.
그렇지. do the dishes잖아. 자, 그럼 여기 해보자. 설거지 하고 있다니까 어떻게 하면 돼?
She.
She is doing the dishes. 그지? She is doing the dishes. 얘가 하고 있으면 he's doing the dishes. 얘네들이 하고 있으면 they are doing the dishes. 이렇게 하면 돼. 다음에 또 진행형 뭐 있나?
카메라에 찍고 있다.
사진 찍고 있다 해보자. He's 사진 찍을 때는 take a picture야. Take a picture, take a photo.
Take
그래서 he's taking a picture. He's taking a picture, taking a photo. 이렇게 쓰면 돼. 이건 뭐야? 영화를 만들고 있다네?
영상.
They are 영화 만들다가 뭐야? Movie를 만드는 거니까.
They are made.
Make. Movie make.
하고 있잖아. 만들고 있잖아.
Making.
Making.
그렇지. They are making a movie. They are making a movie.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거 4분의 빨
세탁하고 있다. 5번 5번 5번.
세탁하고 있는 걸,
이거는 누가 세탁하는 거야?
사람들.
뭐 she라고 하면은 she's
They. She's,
매 아니 두
그렇지. 뭐야? Doing.
doing,
아까
모르면 찾아봐, 자식아.
전 자식 아닙니다.
얘들아, 한 대 갈겨줘라.
네?
한 대 갈겨줘라. 지가 엄마도 아닌 게 자식 아니래.
doing dishes?
Doing the, she's doing the,
Doing the,
뭐야? 세탁하다.
스택 영어로 뭔데요?
거기 나왔었잖아.
Washes?
오른쪽, 왼쪽에 있잖아, 왼쪽에.
Apartment.
어?
무슨 A Favor.
뭐래?
A 뭐라고 썼는데요?
Favor.
Laundromat 있잖아.
어디요?
She is doing the laundromat.
아, 그 also do the and
보이나? 그렇지. Laundromat. Laundromat. She is doing a laundromat.
she.
그들이 하고 있으면 they are doing a laundromat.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자, 10번. 홀수 말해보시오. 아, 짝수 말해보세요. 11번 홀수 다 말해보세요. 자, 그 다음 거 3까지 있어? 4까지 있어? 3까지 있네? 자, 요거는 make do in the correct form. 이 make do를 쓰는데 알아서 잘 쓰라는 거야. ing일 수도 있고 과거분사일 수도 있고. 자, 이거 보자. Why do you always the same mistake? 자, 일단은 실수하다니까 뭘 쓰면 돼?
Do.
자, 실수하다 뭐였어?
Make.
Mistake. Make.
Make, 쭉쭉 읽어봐.
Make.
실수하다가 뭐야?
Make.
와, make.
Make. 뒤에도 읽어야지.
Make up.
Make a mistake잖아. 자, 그럼 make 쓰면 된다.
Made.
자, 그런데 do네. 그럼 어떻게 쓸까?
Made.
Do, does, did 다음에 동사 원형 써야 되니까. Why do you always make a mistake? Make the same mistake. 똑같은 실수를 하느냐? 이건 똑같으냐? 그 얘기야. 그지? 그 다음에 can you 부탁 들어줄래? Me 나한테 부탁 좀 들어줘.
Make me. Favorite. 아니, make.
Do.
Do me a favor지. 동사 했으니까 동사 원형 Can you do me a favor? 이렇게 되겠지. It depends는 뭐 그건 상황에 따라 달라 이 말이야. Did you 숙제했니? 숙제는 뭐야?
Do.
Do. 그래서 이거 다음에 동사 원형 쓰니까 do your homework. 그치? I need to see the dentist, but I haven't. 와, 이거 좀 어렵네. Have 과거분사를 써야 돼. 그럼 뭐 했다 이런 말이야. Haven't는 뭐 하지 않았다, 못했다 이 말이야. 그래서 I haven't.
Present.
Appointment가 뭐야?
그 어디 make.
Make.
약속이지. 야, 이거 3번 미션 맨날 오늘 하는 건데 왜 이렇게 줄을 안 꺼나? 이거 이따 영상 보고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앞에 뭐 하나도 못했어. 이거는 못하면 못 가. 자, 오늘 좀 불량한 관계로 12번 요거를 한 번 더 하세요.
요.
두 번. 자, 그래서 약속하다가 뭐였어? 약속하다가
어,
Appoint.
앞에 것까지.
아, make.
Make an appointment지?
Make.
그러면은 뭐야? 난 약속을 못했다는 이 과거분사 쓰랬잖아. 그럼 뭐야? Make의 과거분사는 made니까 I haven't made an appointment. 약속을 안 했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Joe 최선을 다하다. He didn't pass driving license. 운전면허 통과하지 못했다. 이건 통과하다고 이거는 운전면허 시험이야. 최선을 다했다?
최선 다했다 뭐야?
Make?
최선을 다했다 하면 그냥 do make만 읽지 말고 그 뒤에까지 읽어줘야지. 최선 다했다네? 뭐야?
저기 그 뭐지? 그 달리기에 최선을 다했는데 못 이겼다는 그거 아니에요?
자, 최선을 다했다. 어떻게? 최선을 다하다?
잠깐만요.
Did.
아니.
자, 세 번 만에 말해봅니다. 말한 사람만 벌칙 안 줄게. 하나, 둘, 셋!
Did.
다 탈락.
아니, 아니 찾아보고
자, 요게 미션으로서 13번 미션 줄게. 요걸 하고 할 거. 자, 최선을 다하다 거기서 찾아서 10번 녹음, 10번 한글. 영어 한글 10번. 자, 또 한 번 기회 줍니다. 요번에도 말한 사람만 빼주겠어요.
알겠다.
준비. 하나, 둘, 셋.
I did my best, but
I did best, but he didn't get
I didn't win the race.
오케이. 두 명만 빼주겠어요. 14번 또 한 번.
아, 알겠어요. I did my best, but
늦었어. 그렇게 말했으면 됐어. 자, 이거는 너희들은 안 해도 돼, 둘은. 자, 최선을 다하다 보다? 최선을 다하다가 뭐야?
Do.
Do.
Do 아니요. Did.
His best.
그게 haven't.
아니, 최선을 다하다가 뭐야? 최선을 다하다가.
Do.
Do.
He best.
Do my best, do his best. 이렇게 되지? 자, 그럼 이제 여기에 뭘 쓸 건데, 뒤에 보니까, 자, 봐봐. 상황이 뭐야, 지금? 운전면허에 떨어진대, 떨어졌대.
떨어졌대요.
뭘 보고?
테스트.
이걸 보고 하는 거지? 그렇지? 그럼 여긴 답은 뭘까? 그렇지. did가 되는 거야. 최선을 다 했다. 과거로 돼야 되지. 현재는 어떻게 쓸까? 최선을 다 한다면.
Do.
do인데, 이건 뭐야? 조는 3인칭 단수니까 does가 되겠지. 그렇지? 다음, I painted the door, but I didn't. 잘 칠하지는 못했대. 잘 하지는 못했대. 뭘 쓸까? Make it일까? Do it일까? 뭘까?
Make.
하다니까. 그걸 하다니까. paint니까.
Making.
Did를 써야겠지. do를 써야겠지. 그래서 I didn't do it. How many phone calls did you? 전화하다가 뭐였지? 자, 3초 후에 묻겠습니다.
잠깐만요. 할 기회를 주셔야죠. 아, 알겠어요.
자, 전화하다는 영어로 하나, 둘, 날 보고 해야 돼 말을. 하나, 둘, 셋.
Make a phone call.
자, 한 명만 빼고 세 명은 나머지 애들을 한 명만 뺍니다. 나머지는 10번. 한글, 영어. 자, 다시 3초 후에 기회 줍니다. 준비. 오케이. 날 보고 하나, 둘, 셋.
Make Phone call.
했어요.
다시 한번 시작.
날
날 보고 하랬다. 날 보고 시작.
Make a phone call.
Phone call. 좋아. 자, 잘 못 읽긴 했어도 다 한글로 쳐줄게. 자, 그래서 여기다가는 뭐라고 돼? How many phone calls did you
Call이야, call이야.
make라고 쓰면 되겠지.
Make.
You, 이거 다음에 동사 원형 써야 되니까. 다음, when you finish exercise one, 뭐 이제 연습하다, 운동하다 되고 연습 문제 풀다 되는데 지금 연습 문제 1번을 끝마쳤을 때 너는 연습 문제 2번을 할 수 있어. 해도 돼. 뭐 이런 말이 된단 말이야. 자, 그럼 연습하다, 연습 문제 풀다 영어로 뭘까요? 준비.
리스트. 그게 뭐지? 아, 아,
자, 이거는 exercise라고 읽어. 자, 준비. 하나, 날 보고 해야 돼. 하나, 둘, 셋.
Do for exerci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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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봐.
저요.
어, 너는 확실히 맞았어. 나머지는 없지? 자, 16번. 나머지 사람들은 10번씩.
퀴즈
자, 다시 3초 더 줍니다. 준비. 자, 왼쪽에 박스 안에 있는 데서 잘 찾으면 돼. 자, 하나, 둘, 날 보고, 셋.
왼쪽. Do for exercise.
Do for exercise.
Exercise.
그렇지. 이번엔 다 좋았어. 자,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 보자. 그럼 어떻게 된다? You can do exercise 2.
네.
자, there is something wrong. 뭔가 잘못됐대. Car에. The engine, strange noise. 이상한 소리를 낸다. 자, 지금은 뭐가 들어가야 될까?
Make.
소리를 내다 하니까, 자, 소리 내다를 영어로 뭐랄까요?
Make.
준비.
알겠다. 됐어요. 됐어요.
자, 박스에서 찾는 겁니다.
아, 됐다.
오케이. 날 봐. 하나, 둘, 셋.
Make a 선생님 발음을 모르겠어요.
Make and noise. 아니, noise, noise, noise.
자, 자기가 맞았다는 사람 손 들어봐.
맞잖아요. Make any noise.
아니, 선생님 맞아요.
좋아, 다에까지는 발음이 안 좋았지만 다에까지는 맞았어. 한 놈 틀렸지. 누군지 알지?
저요.
어, 요놈만 10번. 자, 그래서 이거 뭘 쓰면 될까? The engine. 자, 이거 잘 생각해 대답해봐.
Make.
이상한 소리를 낸다는데 과연 뭘 쓸까? 잘 생각해서 해.
이상한 소리를 냈으니까 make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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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뭐가 들어갈까? Make인데 잘 보고 이상한 소리를 낸다는데 이상한 소리를 내고 있다 이렇게 되겠지.
어렁이라고 하니까
왜? be동사 있으니까. 뭐 하고 있다니까 여기 답은 뭐겠어?
Making.
Making a strange noise 이렇게 되지. It was a bad accident. A mistake. 아, 실수였대.
쉽지, 쉽지, 쉽지.
It was the worst. 최악의 실수였대. I've ever 내가 지금까지 했던 가장 큰 실수. 자, 그럼 실수하다를 찾아야 돼.
찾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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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Shut up.
오케이.
두 개 있어, 두 개 있어.
하나, 둘, 셋.
Make a mistake.
자, 맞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봐.
아이, 아이.
모르겠어.
그 두 놈 또 틀렸네? 축하해. 축하해. 10번. 자, 그런데 make인데 이렇게 have 있을 때는 과거분사를 써야 돼. have pp 해야 뭐 했다야. 그럼 뭘 쓰면 돼?
잠깐만요.
make, made, made니까 벌써 made 과거분사.
Make, made.
자, 마지막. Let's a list of all the things we have to.
마지막 두 개다.
아, 두 개나 있다. 자, 리스트 목록을 만들자 이랬어. 자, 찾으세요.
찾다.
목록 만들자.
두 개 있어, 두, 두. 아니야. 두 개 있는 거 맞는 거. 아닌데. 아니.
목록을 만들자. 리스트가 들어간 거. 자, 오케이. 날 보고 해야 돼. 하나, 둘, 셋.
Make a shopping list.
Make list.
자, make a list야. 맞은 사람 손 들어봐. 와, 이번 다 맞춰서 잘했지? 다음. 그래서 이제 make 쓰면 돼. Let's 다음에 make a list of all the things we have to. 오늘 할 것들이야. 자, 그럼 오늘 하다니까 뭐 들어가면 돼?
Make,
오늘 해야 될.
made, made.
하다인데 왜 made야? Make야. 하다니까 뭐야?
Do.
Do를 써야지. 그지? Make를 만들다. Do 써야지. 그지? 자, 19번. 이거 홀수 다 읽고 뜻. 20번 짝수 다 읽고 뜻.
네.
그 다음에 21번, 22번 있는데 그 박스 보여 안 보여?
뭐예요?
왼쪽에 보면 110쪽 C하고 D에 보면은 박스 보이지?
네.
여기 보이잖아. 그지? 요거는 꼭 외우세요. 그래서 자기가 요거 외워서 보내는 동영상 보내. 어떻게 보내면 되냐면 이렇게 하면 돼. 숙제하다, do homework. 집안일 하다, do housework. 누구에게 도움을 주다, do somebody a favor.
아, 네.
뭐래줘. 운동하다, 연습 문제 풀다, do an exercise. 이렇게.
진짜 벌써
그러면 총 몇 개를 보내면 돼?
저희 컴퓨터 늦어서
자, 둘이 챙겨. Go.
이미 늦은
11개인가? 그래.